자, 아빠도 좀 찍게.
이번엔 F.
엄마 개구리 봐. 걸리고 봐.
이번엔
야.
심혜민님의 휴대전화로 전화 거는 중.
응, 왜?
빨리 틀어줘야지 노래.
그러니? 그,
그 이거에는 기록 남길 필요 없다.
네.
그래. 안 두면 말 안 한다.
다 된 거네. 자, 한번 찍어보자.
이거 핸드폰이에요?
이야. 응?
핸드폰이에요 이거?
아니, 이거 사진 찍는 거야.
재영이 형아, 우리 더 잡을까 더 안 잡을까? 더 잡아야지. 맞아, 당연히 더 잡아야 돼.
우와.
오, 오, 올챙이다.
올챙이?
올챙이 필요 없어, 올챙이.
우와, 올챙이 엄청 크다. 그지?
네.
응, 용마 물에 있는 건 뜰채로 잡아야지.
저걸로 저런 걸로 잡아야지.
어.
어, 개구리! 개구리 잡았다. 개구리.
야, 근데 개구리 너무 쪼만하다.
근데 개구리 잡았어.
이거 봐, 개구리 개구리.
어, 어 개구리, 어 개구리.
오, 개구리 잡았어. 그래, 그래. 잘했어. 자, 그래, 그래.
재용이 형아. 아, 너, 너 빨리 너.
한 개만 줘. 그러면 영국은
엄마 나 이거 마시고 싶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어느 거 뭐 하시는 거 먹어.
우리 효주는 음료수 좋아해. 효주야, 마스크 빼도 될 것 같아.
이수박 땡길 때 그게 그렇게 맛있는 게 살지지.
우유.
그거는 또 뭐,
니 다음번에 올 때.
만들려고.
그것도 황소올챙이.
심영목은 오늘의 목표는 황소 개구리거든.
어, 잡았다, 잡았다.
그래? 봐봐, 보여줘. 더 큰, 너 횡, 야, 황소 개구리 잡을 거 아니야?
그러면 할머니랑 손잡고 가자. 얘 우리는 먼저.
어? 황,
절대 안 돼.
야, 황소 개구리 잡는 거 아니야?
재용이 형아, 당연히 안 되지. 아니야.
안에 마스크.
황소개구리 안 잡아도 돼. 이게 다 크면 황새고기.
<laughs> 개구리 있는데 있대.
아니 그냥 그 이어서 잡으면 되잖아.
그래?
아 근데 황소개구리 한 명 잡을까?
그 얼음 혜민아 일로 놔.
얘는 얘는 계속 하고 여기다?
그래, 거, 딴 데 가서.
아니야.
야, 잡았어?
그래 두 마리 큰 거.
개구리 큰 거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요. 아, 일로 와봐요.
자, 고기다, 고기.
일로 와봐요.
왜?
많아요. 여기 여기 큰 거예요, 두 마리.
이야, 이야, 그래?
많아요. 할머니가 잡아줬어.
봐봐.
맞아.
제가 고기, 고기, 고기.
자, 엄마.
잡았어.
잡았어?
어, 어.
오, 잡았다.
어, 내가 잡을게.
이야, 엄마 최고네.
내가 잡을게. 어, 잡을게.
야, 할머니 최고다.
아, 할머니 최고! 근데 이거 잡기가 어려워.
어.
됐다, 손으로. 개구리다!
아니야, 이거 도깨구리 아니야.
아니야!
청개구리야. 도깨구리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도깨구리야! 더!
그래, 도깨구리 버리라.
아!
독, 이건 도깨구리라고 잡지 마, 그러면.
아니, 아니, 무당개구리면 원래 주황색, 저 배가 주황색이라.
잡지 마. 어, 그래? 걔는 잡으면 안 돼, 그러면.
배가 도깨구리니까 배가 주황색이거나 위에가 점점점 있는데 어, 밑에가 배가 주황색인 건 안 돼요.
아, 배가, 어, 그러니까. 어, 이거 배, 배가 주황색인 거 잡으면 안 돼.
맞아. 아니, 위에가 초록색이고 점점점 그것만 잘 기억하면 그 나머지는 다 어,
어, 또 있다.
잡아, 잡아.
잠깐, 저 뭐야?
어디 있어?
개구리는 풀어주고.
작은 개구리는 이렇게
어, 저, 저, 저 죽었나, 저거?
풀어줘. 작은 개구리는 풀어주고.
어, 잘 살아라 해라. 어, 저 개구리 이쁘네, 청개구리.
라라라. 아니, 음, 아니 저기 또
아, 그거는 이쁘다, 개구리.
살아있어, 살아있어.
잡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다른 데 갈 때
다 살아 있어.
아,
다시 다른 데 숨으려고.
조금만 아 조금만.
물고 올챙이나
하면 이따 가요.
그럼 뭐, 월, 월세가 도망가 보네.
물고기는 다 잡. 어? 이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수학이 이제.
개구리 있어. 내가 어, 어, 저 개구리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야. 줘봐 줘봐.
어, 그 통을 씻어. 그 분리해서. 연모아, 연모, 나, 나와봐.
나 할아버지 집에서 하는 게.